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허니하우스입니다. 오늘은 서울 도봉구 방학동 신속통합기획 재개발 후보지에 토지거래 허가 구역 내에 위치한 귀한 급매 빌라를 촬영하러 왔습니다. 준공은 이천십일 년 십이월이고 전용면적 십이 점 구이 평, 대지지분 오 점 이팔 평, 실사용 면적이 베란다 테라스 포함해서 약 십육 평 정도 되는 깨끗한 구축빌라입니다. 구조로는 방 두 개, 욕실 한 개, 거실 겸 주방과 양성화시킨 합법 대형 통베란다와 야외 테라스가 있으며 해당 층수는 총 오 층 중 사 층이며 엘리베이터는 없습니다. 이 집의 매매가는 일억 삼천오백만 원이고 공동주택 가격은 팔천오백이십만 원으로 공시지가 일억 미만의 빌라예요. 연식 시세 대비 저렴한 급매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는 임차인이 퇴거 예정이고 이 지역은 토지거래 허가구역이기 때문에 임대사업자 제외하고 실거주를 해야 하며 관할 구청에 허가를 받아야 매매가 가능한 매물입니다. 그리고 이 지역은 신속통합기획 후보지로 선정돼서 재개발을 추진하고 있기 때문에 향후 재개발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 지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집 바로 앞이 이렇게 대로변이고요. 여기서 도보로 약 십 분 정도면 일 호선 방학역을 이용할 수 있고 버스 정류장은 도보로 약 일, 이 분 정도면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바로 길 건너편 쪽으로는 산책할 수 있는 도봉산 둘레길이 있고 바로 옆쪽으로는 공영주차장이 위치하고 있네요. 이 앞쪽으로도 버스 정류장이 굉장히 인접하고 도깨비시장이라는 대형 재래시장도 도보 칠 분 정도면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보실 매물의 건물 외관이고요. 대리석 타일로 외관이 깨끗해 보이네요. 일 층은 전부 필로티 주차장으로 되어 있고요. 총 일곱 세대이며 다섯 대 주차가 가능합니다. 그럼 바로 사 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올라오면 두 세대로 나뉘어져 있고요. 계단실도 신축급으로 굉장히 깨끗하게 마감이 잘 되어 있습니다. 전실은 이 정도로 아담한 공간이며 우측으로는 신발장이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오면 이렇게 주방과 방 두 개가 있는 구조이고요. 주방 상판과 상하부장 상태가 깨끗하고 수납 공간도 넉넉해 보이네요.
욕실 공간은 여유가 있어 보이고 환기 창문이 있으며 타일도 고급스럽고 깨끗합니다. 여기는 넓고 채광 좋은 안방이고요. 안방 창 쪽으로는 남동향으로 막힘없이 시원시원한 조망입니다. 두 번째 방 크기도 좋아 보이고요. 작은 방 안쪽으로 들어오면 이렇게 넓은 통베란다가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 특정 건축물 사용 승인으로 전용 면적에 포함된 합법 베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개방되는 통샤시로 답답함이 전혀 없어 보이고 베란다 누수 없이 전체적인 마감도 깔끔하네요. 끝으로 서비스 면적인 귀한 야외 테라스입니다. 오늘 매물은 방학동 신속통합 재개발 선정지역 내에 위치한 깨끗한 급매 빌라입니다. 토지거래 허가 구역으로 실거주만 가능하고 합법 대형 통베란다에 야외 테라스가 있는 귀한 매물이에요. 삼십 년 된 구옥 빌라보다 저렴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실거주하며 향후 투자 가치로도 좋아 보이는 매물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더욱 궁금하신 사항은 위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더욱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